나 이렇게 살아왔어. 김승환. 아니, 표현을 못하는 게 잘못이야? 어? 예쁘다, 귀엽다. 아니, 이 표현을 못하는 게 잘못인가? 답답하더라고. <laughs> 이게 내가 답답한 남자구나라는 걸 최근에 깨달았어. 아, 이거를 무슨 유튜브의 유명한 강사의 강의를 듣고 깨달았냐? 아니야. 책을 읽고 아니야. 사실 친한 지인과의 인간관계에서의 그 상처를 통해서 깨달은 것도 사실은 아니야. 우리 집 반려견 로니를 통해서 내가 깨달았지. 사실 로니를 입양할 때 가족 중에 가장 반대했던 사람이 나야. 그런데 지금은 산책 전문 담당자가 됐지. 산책을 내가 시킨 지 한 2달 정도 됐거든. 처음엔 지겹더라고. 시간도 안 가고. 근데 요새는 즐겨. 관찰을 하는 게 재밌더라고. 지나가는 사람이 로니에 대한 반응. 그러니까 같은 반려견을 데리고 있는 사람들 말고 그냥 지나가는 사람들. 근데 여러 가지 반응이 있더구만. 첫 번째는 별로 마음에 들지 않지. 그냥 쓱 지나가. 아니, 이 귀엽고 예쁜 로니가 있는데. 두 번째는 혼잣말로 하더라고. 귀엽다. 예쁘다. 귀엽다. 쓱 지나가. 세 번째는 나를 눈치를 보고 만져봐도 돼요. 아, 귀엽다 하고서 만지고 어루만져주는 사람. 반려견을 키우는 사람은 가장 네 번째를 원할 거야. 눈치 보지도 않고 그냥 와, 너무 예쁘다, 귀엽다 하면서 막 달려들어서 만지고 막 난리 부르스를 치는 사람들. 그런데 어제 내가 산책을 하는데 저쪽 그 아파트 단지 공원이었어. 우리 아파트 아니라 옆 단지 아파트. 약간 언덕이었어. 내가 올라가는 거였고 4명의 가족이 내려오는 거였는데, 저 네 가족이 왠지 반응이 좋을 것 같은 거지. 아버지, 어머니, 두 딸. 그 두 따님이 좀 대학생 같았어. 성인이었는데, 내 예상이 빗나가지 않았지. 막 두 딸이 막 달려오면서 세상에 어쩜 이렇게 귀여울 수 있냐고 눈보라고 눈보라고 하면서 막, 그러니까 로니가 막, 우리 집 로니가 막 달려드는 거야. 그러니까 무릎을 딱 꿇더니 자세를 맞추더니 막 만져주고 막 혀로 막 이렇게 하는데도 막 대주고 막 난리 부르스를 전차 쳤지. 딱 헤어지는데, 나의 첫 드는 생각은 고맙다가 아니었어. 우리 아들내미 딸내미도 저렇게 컸으면 참 감사하겠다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. 그러면서 그 아버님과 어머님의 얼굴을 봤더니 부럽더라고. 생각해보니까는 그런 표현을 내가 안 했지. 가족들이 우리 로니 예쁘지? 그러면 그때 예쁘지? 끝! <laughs> 이게 끝이었어. 내가 먼저 시키지도 않고 물어보지도 않았는데, 와, 예쁘다, 로니야, 왜 이렇게 귀여워, 네가 어떡하다 우리 집에 왔니, 너는 전생에 무엇이었는지 막 이런 게 없었거든. 그래서 내가 그렇구나.
아, 내가 뭐 표현을 그냥 하루에 100번, 1000번을 한다 그래도 이게 뭐 다 없어지는 것도 아니고 내 통장에서 돈이 나가는 것도 아니잖아. 그래서 이제 자주자주 표현하려고. 오늘 나 하루 이랬어.